오늘 이 시간은 제일 장 아, 즐거운 일터 만들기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서론 부분에서는 예, 청년 실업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하는 얘기. 그런데 이제 더 심각한 문제는 예, 어렵게 얻은 직장에서 어, 잘 적응하지 못하고 평균적으로 어, 일 년 사 개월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 안에 예, 사표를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예, 현실에 대한 것을 이제 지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근본적으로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노동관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는 에, 노동에 대해서 어떻게 에, 말하고 있는지 좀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 일을 대하는 태도는 에, 어떠해야 될 것인가? 아, 일상 속에서 우리가 또 노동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는 어떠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에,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피피티를 보면서 강의를 계속 아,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일 장 즐거운 일터 만들기 예, 부분입니다. 우선 이제 서론적인 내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우리 교재에 보니까 이천십구 년 칠월 예, 우리나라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이 청년 실업자가 아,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어, 이만 육천 명 정도가 증가를 했답니다. 따라서 어, 청년 실업률은 어, 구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 아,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십일 점 오 퍼센트 이후에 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아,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어렵게 만약에 일자리를 잡았는데도 불구하고요, 어, 그 일터에서, 직장에서 의외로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요, 어, 이 청년층들이 첫 직장에서 어, 사표를 던지는 데는 예, 평균 일 년 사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응하지 못하고 어, 물론 뭐 고민 고민하다가 아, 그 직장에서 그냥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이렇게 예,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만족한 근로 여건이란 어떤 것인가? 또 과연 나에게 만족한 일터가 존재하기는 하는 걸까? 아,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 우선 이제 첫째로 살펴볼 것은 노동 어떤 관점으로 볼까 하는 것입니다. 아, 노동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로는 뭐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아, 일하다라고 하는 이 영어 단어는 뭐 우리가 잘 아는 워크이고요. 자, 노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labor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아서 일이 노동에 비해서 더 넓은 의미와 긍정적, 적극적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 노동이라고 하는 말은 일정한 목적을 두고 생산성 있게 일하는 행위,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는데요. 이 노동이라고 하는 말은 뭐 육체적인 노동은 물론이거니와 정신적인 노동까지도 다 포함된 개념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주의 노동관. 예, 고대로부터 어, 사람들의 그 노동관은 좀 긍정적이기보다는 좀 부정적인 그런 견해가 강했습니다. 아, 특별히 이 그리스인들은요, 모든 육체 노동을 쓸모없는, 예, 인간이나 하는 것이다, 아, 해서 이렇게, 예, 경멸했다고 해요. 자, 우리나라도, 어, 노동을 좀 그렇게, 예, 좋게 평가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좀 낮게, 예, 생각을 해서 이른바, 예, 사농공상이다. 아, 즉, 아, 육체 노동보다는, 예, 정신을 우대함으로써, 어, 여전히 땀 흘려 노동하는 사람들을, 예, 무시하는 경향성이 좀 사회 저변에, 예, 깔려있다, 이렇게, 예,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예, 방편설의 노동관입니다. 방편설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이란 그 자체로 어떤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위한 방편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방편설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 방편설이라고 하는 거는 십팔 세기 후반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에 공장 공업을 통해서 대량 생산과 고도의 분업화된 산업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은 자신이 하는 노동의 의미를 찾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그 노동 자체보다는 노동을 통한 임금으로 삶의 의미와 보람을 찾으려고 하면서 생겨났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은 힘들고 노동은 괴로운 것이다. 즐거운 것이 결코 아니다. 그러나 노동을 해야 내가 먹고 살고 노동을 해야 가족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 그런 어떤 방편으로서의 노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이란 생존의 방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럼 성경에는 이제 노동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 예, 종교개혁자들은요, 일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불러 일하도록 두신 곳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일자리는 절대자, 전능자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정해야 하고 나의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일자리, 즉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생계 유지를 위한 일터 얘기에 앞서서 전능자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장소, 이렇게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게 맡겨진 일이다, 주어진 일이다, 내가 당연히 해야만 할 일이고 그 일을 할 때에 비로소 나의 역할, 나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교훈을 각자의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을 대할 때에 일을 대하는 태도는 어떠해야 될 것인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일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전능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하는 근본적인 목적은요, 자기 자신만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닌 창조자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영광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바울은 물론 기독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지만 또 다른 한 가지 일을 했는데, 그거는 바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면서 기독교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일을 즐겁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냐면 자신이 하는 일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라는 곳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전능자, 창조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태도에서 두 번째로 어떤 태도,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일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실히 일하라 하는 것입니다. 예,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모두 자기 직업에 성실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모세나 다윗은 목동으로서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고요. 또 엘리사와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 농부로서, 또 신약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어부로서, 또 마태는 세리로서, 누가는 의사로서, 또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바울은 천막 제조자로서, 어쨌든 자신의 역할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떤 일을 하든지 자신의 일, 자신의 맡은 일, 주어진 일, 그 일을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참으로 바람직한 그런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들의 성공 비결은 무슨 일을 맡든지 사람에게 대하듯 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하듯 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전능자, 창조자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한다. 그렇다면 이제 소홀히 할 수가 없겠죠.
예, 성경에 골로새서라는 것이 있는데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어, 무슨 일을 하든지 예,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어, 주님께 하듯 어, 성실하게 하십시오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예, 성실하게 예, 최선을 다하는 자세, 예, 그것은 참으로 중요하다, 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다뤄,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태도에서 세 번째로는 노동으로 소명을 이루라 하는 것입니다. 소명이라고 하는 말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소명, 콜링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원래 그 개념은요, 임금이 신하를 부르는 명령을 이제 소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그 국어사전에서 찾아봐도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 이 소명이라고 하는 말은 음, 기독교에서 많이 쓰는 말이기도 한데, 기독교 개념으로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일을 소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라고 하는 사람은요, 이웃을 섬김으로 그리스도인은 어, 자신의 소명을 이루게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웃을 섬기는 일 그 자체가 곧 어, 소명을 이루는 것이다 어, 하는 것이죠. 또 역시 종교개혁자인 칼빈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는 이웃을 위해서 이 재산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그러니까 자기의 재산 역시 예, 이웃을 위해서 받은 것이고 또 이웃에게 베풀고 나눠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아, 라고 어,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소명의 자세를 가지고 어, 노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 내가 맡은 일, 맡겨진 일, 이것은 전능자가 아, 나를 불러서 이 일을 맡겨주신 것이다. 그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어, 이 일을 해야 한다 하는 그런 태도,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네 번째로 즐거운 일터를 만들어 가려면 하는 것입니다. 에, 근래 청년들이 어렵게 잡은 첫 직장을 쉽게 그만두는 이유로 어, 근로 여건에 대한 그 불만을 많이 말합니다. 아까 어, 서두에 서론에서 어, 일 년 사 개월 만에 평균적으로 어, 직장을 에, 그만뒀다, 아, 이런 그 안타까운 통계가 있는데요.
자, 근로여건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사정들, 즉 노동의 강도, 노동의 시간, 노동의 대가들을 말합니다. 물론 누구나 다 거기에 만족하고 일하는 사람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불만족, 또 거기에 대한 불평, 불만 누구나 다 아, 있죠. 자, 그렇지만은 이 직장을 그만두고자 하는 유혹이 생길 때가 어떻게 보면 도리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 불만족스럽다 그래서 그만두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어, 부족한 부분들을 감수하고 또 아니면 좀 더 개선하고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같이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겠죠. 때로는, 어, 직장의 장에게 건의를 한다든지 좋은 아이디어를 만든다든지 직장을 좋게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연구해서 같이 노력한다면 조금 더 나은, 어, 조금 더 바람직한, 어, 조금 더 보람된 그런 일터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다고 그래서 그 일을 그만두는 것만이 결코 능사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일터라고 하는 것은요, 먹고 살기 위한 고역, 괴로움의 그 장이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장이고, 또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성취의 장이고, 또 창조자 하나님의 명령을 실현하게 되는 영광의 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거기에서 보람을 찾고, 어, 어려운 중에도 기쁨을 찾고, 어, 좀 만족을 찾고, 어, 긍정적으로, 어, 살아가는 그런 삶의 태도가, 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요, 고통스럽고 괴로워도요, 지나고 나면 그게 추억이 되고요, 어, 오히려 그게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강하게 만드는 하나의 원동력이, 예, 되어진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어렵고 힘든 일, 조금 불만족스러운 일이 있다고 해서 쉽게 그만두는, 쉽게 포기하는 그런 태도가 아니라 인내하고 조금 더 그 환경 속에서도, 어, 바람직한 그런 부분으로 나아가는, 에, 그런 어떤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교재의 그 이십사 쪽에 보니까요, 어느 아르바이트 대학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합니다. 아, 땡땡땡에서 알바가 끝났다. 땡땡땡 알바를 검색해 보면 다들 힘들다고 그 일을 하지 말라고 말한다. 실제로 매우 힘들다. 매장은 작은데 손님이 끊이질 않는다. 밥을 비벼야 하는데 밥이 너무 뜨겁다. 김치를 볶아야 하는데 일일이 손으로 짜야 한다. 일 인 다역을 감당해야 한다. 그중 제일 어려웠던 것은 뜨거운 밥을 두 겹의 면장갑과 비닐장갑으로 비벼야 한다는 것이었다. 처음엔 밥 하나 비비는데 한 시간 걸린 것 같다. 너무 뜨거우니 손을 넣었다 뺐다 반복할 뿐 비빌 엄두가 안 났다. 얼마나 뜨거운지 제자리에서 펄쩍펄쩍 뛸 만큼 손끝이 아프고 불 붙는 것 같이 뜨거웠다. 그런데 사장님은 밥 세 통 비비는데 삼십 분 내에 끊으라고 하셨다. 그만두려고 했다. 미친 짓인 것 같았다. 이 뜨거운 것을 어떻게 삼십 분 동안 세 통을 비비냐고. 근데 갑자기 이 정도 일을 이겨내지 못하면 나중에 난 뭘 해도 포기할 거란 생각이 들었다. 결국 지금은 밥 한 통 비비는데 삼 분에 끊게 됐다. 요령을 부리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뜨거움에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었다. 이제 중약을 하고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땡땡땡 알바는 상당히 힘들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잘 마무리하고, 어, 뿌듯하고 당당하게 끝낼 수 있어서 감사했다. 자신감이 생겼다. 어떤 일을 하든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자신감. 아무리 힘들어봐야 밥속에 손 넣은 손의 뜨거움보다 힘이 들까 싶다. 어, 정아무개. 어쨌든 자신에게 참 고통과 괴로움의 그런 순간이지만 그것을 잘 이겨내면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더 큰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또 밑거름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는데요. 에, 웃음이 주는 경쟁력. 그래서 부제는 즐거운 직장, 행복한 일터 부분입니다. 아, 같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광일입니다.
어, 천구백이십구 년에 미국에서 큰 경제 공황이 옵니다. 국가가 완전 파탄났습니다. 그 거대한 미국이 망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레크리에이션 운동, 웃음 운동, 긍정 운동이에요. 그리고 독일이 세계 일 차, 이 차 전쟁으로 국민들이 약 사천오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이 레크리에이션 운동, 웃음 운동, 긍정 운동이었어요. 그 웃음 치료는 그 우리가 살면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학교에서 어, 어떤 역기능을 만났을 때 어떤 신체적인 거, 또 정신적인 거, 사회적인 거, 어떤 역기능을 웃음을 통해서 긍정적인 언어를 통해서 순 기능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까 웃음과 긍정적인 기법을 통해서 취한다는 것이 웃음 치료입니다. 이제 가능한 직장에서 긍정적인 말을 많이 쓰세요. 고맙다, 고마워, 감사해, 고맙습니다. 그런 말을 많이 할수록 회사의 분위기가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유쾌한 일터가 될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가능한 감사 표현 많이 하시고 바보같이 먼저 말 거시고 바보같이 마음 비우고 항상 웃는 얼굴로 대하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중요한 자료가 있는데 캐나다에서 실시한 연구가 있어요. 직원들의 사기가 십 퍼센트 올라갔더니 생산성이 약 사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또 일본에서 연구한 결과는 웃는 그룹과 웃지 않는 그룹, 그러니까 긍정적인 조직과 비긍정적인 조직을 비교했더니 긍정적인 그룹은 매출이 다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근데 부정적인 그룹은 끈기와 집념이 없는 그런 그룹은 노사분규, 의료비, 산업재해, 나쁜 것만 또 증가했거든요. 그만큼 회사의 직원들은 웃음과 긍정으로 열심히 일하시면 매출도 올라가고 나중에 회사의 직원들의, 사원들의 복지도 향상될 수 있는 거죠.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많이 쓰는 영어가 뭘까요? 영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것 때문에 직장의 생산성이 약 삼십 퍼센트 다운된다는 보고서 있습니다. 개인의 월급이 십 퍼센트 감소되고 의료비가 증가하고 대한민국 직원들은 직장의 일의 흥미도 만족도 꼴찌로 나왔어요. 그 이유를 봤더니 각 개개인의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그 때문에 회사의 발전이 저해되는 거죠. 지이, 제너럴 일렉트릭 회사의 전 씨이오죠. 재기치는 이십 년 근무하고 회사의 매출이 육십 배 올라갔어요.
그분이 마지막 한 연설, 연설 내용인데, 내가 이렇게 성공한 비결은 즐겁게 일하고 즐겁게 놀았다. 이것이 마지막 인사 말씀이었어요. 그만큼 즐거운 리더가 즐거운 직장이, 즐거운 직장과 개인들이 있어야만이 회사가 그만큼 동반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 주차 강의가 마무리됐는데요. 강의 후에 퀴즈를 하나씩 낸다고 내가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 주차 퀴즈는요, 노동이란 무엇인가요? 하는 내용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 이 노동에 대한 에, 개념을 에, 어디다가 아, 적느냐면 에, 사이버 캠퍼스 어, 질의응답란에다가 아, 여러분들이 에, 답을 적으면 됩니다. 자, 오늘도 강의 듣느라고 어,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